뭐 김남길 씨 잘생겼다고 난리가 났어요.
<laughs> 네.
심쿵러라고, 심쿵러.
<laughs> 네. 처음 듣는 얘기라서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기 이제 올라왔는데 남길 씨, 무비토크 라이브에서는 처음으로 지금 인사를 드립니다.
네네.
어떠세요?
네, 영화 찍으면서 사실 무비토크 처음이어가지고 굉장히 설레이고 떨리고 네, 네.
지금 클로즈업이 쭉쭉 들어왔거든요. 예.
많이 떨립니다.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그거를 그냥 눌러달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하트 하나 주시면서 눌러달라고 하셔야죠. 자, 김남길 씨.
네, 여러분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아! <laughs> 자,
아 정말 죽을 것 같네요 옆에서.
자,
아, 저도 민망해요.
형수님 죽을 것 같아요?
아우 뭐 저희 도련님이 이런 건 알지만 정말 실제로 막 눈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걸 좋아해야 할지요.
여러분 저녁 식사는 하셨죠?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지금 뭐 영상이 나가는 동안에 그 영상 전에 저희가 모두 하트를 꺼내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김남길 씨 메인에 오릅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네, 가- 네, 감사합니다. 이게 메인에 올라온 적이 없어서. 근데 저,
소감 한마디.
어, 제가 이런 걸로 메인에 어, 오를 때가 아닌데 어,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소감 들어봤고요.